저희는 지금 라스베가스 공항 근처에 있는 렌터카 업체에 와 있습니다. 어, 원래 엘에이로 바로 넘어가는 거였는데 엘에이 가기 전에 그랜드 캐년을 들렀다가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우선 차 렌트 해가지고 그랜드 캐년 한 이틀 정도 둘러보고 그러고 나서 엘에이로 한 여덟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해서 그렇게 넘어갈 거고, 최종적으로는 다시 이곳 라스베가스로 돌아와서 여기서 이제 한국으로 다시 돌아갈 예정입니다. 어, 우선은 차 렌트 해가지고 차량 상태 확인하고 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빌린 차도 일본 차가 걸렸네요. 어, 차 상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소형차 빌렸는데 뭐 이 정도면 준수하네요. 소형 에스유브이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 우선 월마트 들러서 좀 먹을 것 좀 이것저것 사고 그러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차. 네, 월마트 도착했습니다. 저희 뉴욕 갔을 때도 큰 마트는 없어가지고 그냥 조그만 마트들만 다니고 했었었는데 라스베가스도 마찬가지였죠. 호텔 근처에는 뭐 조그만 마트밖에 없었는데, 아, 드디어 미국의 상징 월마트를 와보네요. 엄청 큰 것 같습니다. 아, 한국엔 또 없는 마트여가지고 또 이렇게 가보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저희 그랜드 캐년에서도 마찬가지고 엘에이에서도 마찬가지고 다 에어비앤비 숙소 잡아서 아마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직 숙소를 안 잡긴 했지만, 예, 먹을 것도 좀 사고 지금 점심시간도 거의 다 되고 해가지고, 예, 점심거리랑 뭐 이것저것 해서 장 좀 봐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햄버거도 있고 먹을 게 엄청 잘 돼 있습니다. 야, 치킨. 여기도 치킨이 한가득이라서, 아, 지금 치킨을 먹을까 뭘 먹을까. 와, 김밥.
근데 이거 딱딱할 것 같아.
음, 스시롤.
스시가 그게.
미국 오기 전부터 유럽보다 물가 비싸다 그래가지고 엄청 걱정하기도 했고, 실질적으로 뉴욕에서도 그렇고 라스베가스에서도 그렇고 물가가 엄청 비쌌었거든요, 진짜. 와, 근데 역시 큰 마트는 다르긴 하네요. 월마트가 싸긴 쌉니다. 엄청 쓸어 담았습니다, 지금. 어차피 차 타고 일주일 동안 이동할 거라서 음료수도 많이 사고, 여기 라면도 있어갖고 라면도 샀어요. 원래 저녁 다른 거 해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냥 라면 끓여 먹기로 했습니다. 와, 진짜 물가가 너무 저렴합니다. 지금 여기 시간만 저희 많았으면은 와, 한두 시간 더 둘러보면서 사고 싶은 거 막 다 쓸어 담을 기세인데 참기로 했습니다. 여기까지만 사고 바로 그랜드캐년 쪽으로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사온 웨지 감자랑 양념치킨으로 점심을 먹습니다.
음. 점심으로 치킨 맛있습니다. 자, 이제 그랜드캐년 출발해 보겠습니다.
지금 숙소 체크인하고 잠깐 밖에 산책하러 밖으로 나왔습니다. 오, 어, 천둥번개. 어, 확실히 이쪽은 몬순 기간이라 그래가지고 폭우가 저렇게 쏟아지는 그런 우기 비슷하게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 지금 와, 엄청 저쪽, <laughs> 저쪽은 엄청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
오는 길에 잠깐 비를 만나기도 했었는데, 와, 지금 저희 있는 마을은 윌리엄스라는 마을이고, 그랜드캐년 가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들러가는 그런 마을이라고 합니다.
택시 아저씨가 추천해줬습니다.
어, 왜냐면 이쪽 마을이 저렴해요. 그랜드캐년에 가까워질수록 어, 거의 뭐 오륙십만 원 일 박에 그 정도 가격이면 뭐 거의 오 성급 호텔 가격인데, 실질적으로 시설은 뭐 거의 그냥 모텔 수준의 시설들이 있어가지고 그쪽까지 가깝게 가지 않고 윌리엄스라는 말은 윌리엄스라고 하는 이 마을에 어, 지금 숙소를 잡았습니다. 여기서도 뭐 삼, 사십 분이면 간다 그래가지고, 예, 여기에 이틀 정도 묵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뭐 마트에서 좀 사온 것도 있고 하긴 한데 여기 마트도 있어가지고 한 바퀴 좀 둘러보고 어떤 마을인지 그런 것도 한번 보고 그러고 들어가서 저녁 먹고 쉬면 될 것 같아요. 아, 월마트 들렀을 때 대충 검색해봐가지고 여기 큰 마트가 없는 줄 알았는데, 와, 여기 마트가 엄청 크네요. 이야, 이거 뭐, 야, 뭐, 어우, 치킨에, 야, 뭐, 야, 매장 안에 스타벅스까지 있는, 야, 큰 마트였네. 괜히 사왔습니다. 아, 그래도 월마트가 더 쌀 겁니다, 아마. 월마트가 더 쌀 거기 때문에. 예. 와, 아까보단 그래도 날씨가 좀 좋아지긴 했네요. 비가 이렇게 산발적으로 오다가 또 사라지고 또 그러나 봅니다. 저희는 마트에서 또 <laughs> 잔뜩 장을 봤습니다. 아, 과일이랑 맥주랑 원래 라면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냥 완전조리식품 그냥 사다가 그냥 먹기로 했습니다.
든든하게
아,
폭립이랑 미트볼을 좀 샀어요.
아, 샐러드 사놓은 거 있으니까 샐러드랑 폭립 미트볼 밥만 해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아, 배고프네요. 오늘은 들어가서 식사해 먹고 안에서 그냥 쉬고, 내일 이제 아침에 일어나는 거 봐서 일어나가지고 이제 그랜드캐년 보러 가보겠습니다.
아, 대망의 그랜드 캐니언.
아, 벌써 내일이 기대됩니다.
네.
저희는 지금 그랜드캐년 입구에 막 도착을 했습니다. 입구에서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었고, 음, 생각보다 지금 저희가 늦잠도 자기도 했고 이래저래 해가지고 좀 늦게 왔어요. 어, 열한 시 반이 다 돼가는 시간이어가지고 원래 계획했던 트레일 코스는 못 돌아볼 것 같고 가볍게 짧은 코스로 해가지고 둘러볼 생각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날씨가 엄청 좋아가지고 어제까지만 해도 비 오고 아침에도 잠깐 비가 왔었는데 날씨가 엄청 좋아졌습니다. 와, 그래서 늦게 왔지만 그나마 다행이었다. 날씨가 좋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다. 예, 우선 시간 허용되는 범위 내에서는 트레일 코스 좀 둘러보고 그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억 년의 세월이 녹아있다는 그랜드 캐년인데 상상했던 모습보다도 훨씬 대단한 것 같습니다. 와, 이쪽 절벽길을 따라 가지고 림 트레일이라고 이렇게 쭉 걷는 코스가 있는데 평지길로 돼가지고 이쪽이 걷기가 되게 좋다 그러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걸어가는 림 트레일만 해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옆쪽으로 진짜 그랜드 캐년이 펼쳐져 있고, 아, 좋네요. 자꾸 걸음을 멈추게 되는 포인트들이 엄청 많이 있는데 저희는 우선은 최대한 빠르게 아, 밑으로 내려가는 트레일 코스가 있는 쪽까지 빠르게 이동해서 돌아오는 길에 다시 둘러보면 되니까 우선 아래로 최대한 많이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위에서 보는 것만 해도 어마어마하긴 한데 내려가면 또 다른 세상이 또 펼쳐질 것 같아가지고 아래쪽 트레킹 코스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일찍 왔으면 좋았을걸. 조금 아쉽긴 하네요. 지각한 만큼 시간을 벌기 위해서 가는 길에 싸온 도시락 대충 먹으면서 가기로 했습니다. 음.
마트에서 샌드위치 샀습니다.
이거 말고 샌드위치 두 개 더 있습니다. <laughs> 어디 멈춰서 먹으면 좋긴 한데 저희 시간이 너무 모자라요. 최대한 많이 내려갔다 오려면 가는 길에 먹어야 됩니다. 음, 음, 맛있다. 아, 도착했습니다. 저희 원래 목적지였던 브라이트 엔젤 트레일 길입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하는 것 같아요. 어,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내려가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엄청 늦은 것 같진 않아요. 아마 근데 다들 잠깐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올 사람들이긴 하겠죠. 어쨌든 내리막길이라서 올라올 땐 오르막길이긴 하겠는데, 음, 네, 걱정될 만한 경사도 수준은 아니어서 괜찮습니다. 와, 무섭네요. 무서워. 무섭습니다 진짜. 낭떨어진데. 우.
아, 이렇게 절벽을 구멍을 뚫어 가지고 길을 만들어 놓은 것도 신기하네요. 참 특이한 안내문이 다 있네요. 여기 캐년의 깊이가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고도 차이가 급격하게 천오백 미터 가까이 날 수가 있으니까 고도 차이에 의해서 구토를 할 수도 있다. 결국엔 이제 고산병 증세 뭐 그런 얘기하는 것 같은데 구토 나올 수 있으니 조심해라, 그런 안내 표지판이 돼 있네요. 지금 걸어 내려온 지 한 이십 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아, 갈만합니다. 경사도가 심하진 않아 가지고 갈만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쭉 이어진 경사도로 쭉 내려가는 것 같아서 갈만한데 올라올 때도 그렇게 힘들 것 같진 않습니다. 다만 이제 경사도가 완만하게 쭉 이어지다 보니까 길죠. 내려가는데 세 시간 넘게 걸린다고 했으니까, 아, 지금까지 살면서 본 중에 진짜 이런 웅장하고 거대한 view는 일 등인 것 같아요, 여기가. 이 그랜드 캐년이 살면서 가봐야 하는 여행지 일 등으로 꼽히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여기 진짜 살면서 한 번은 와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진짜 하게 만드네요. 아, 뭔가 지금 뭔가 이 속에서 뭔가 끓어오르고 있어요. 막 이 웅장함이. 아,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심지어 저희는 위에서만 쳐다본 게 아니라 보통의 관광객들이 위에서만 쳐다보고 그렇게 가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왜냐면 이제 투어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시간도 많지도 않고 가볍게 훑어보고 가는 거지만, 저희는 또 이렇게 그랜드 캐년을 몸소 느끼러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더 벅찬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 초입에는 좀 내려오는 사람들도 있고 올라오는 사람들도 있고 그랬었는데, 어, 중간쯤 오니까 사람이 거의 없네요. 마주칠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아마 내려오던 사람들은 조금만 내려오다 다시 올라간 것 같고, 올라올 만한 사람들은 이미 아침에 출발해서 다 올라온 것 같고, 저희가 중간에 끼인 것 같긴 해요. 아, 어디까지 내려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지금 난감하네요. 아직 까마득하게 앞은 보이고 있고, 그래서 아직은 뭐 두 시는 안 됐으니까 조금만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사슴이다. 고라니? 우와, 야생.
그랜드 캐니언.
그랜드 캐년. 그랜드 캐년의 사슴. 무서워하지 않고 풀을 뜯는다.
마지막 포인트에 좀 간식을 팔았으면 좋겠어요.
다 왔어요. 근데 다 왔어.
이제 갔던 게 별로 없는데.
아, 드디어 목적한 곳까지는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엄청 더워요. 아, 또 여기도 다행히 수도가가 하나 있어가지고 아, 시원한 물 좀 마시고 옷에도 좀 적시고 했습니다. 수도가에 아예 써있어요. <laughs> 네 티셔츠랑 네 모자도 목이 마르다. 적게 하라. 워낙에 덥다 보니까 여기서도 이제 안전 대비책 같은 걸로 이제 다 적시라고 막 물 챙겨라, 시원하게 해라, 적셔라 막 이렇게 다 안내 멘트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 뭐, 뭐가 그래도 도착하면 뭐가 있을 줄 알았는데, 아, 도착하면 그래도 음료수라도 사 먹을, 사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조금 실망이긴 하네요. 아, 진짜 덥네요. 지금 이곳이 하바수파이 가든, 인디안 가든이란 이름이었는데 이렇게 이름이 바뀌어 있고, 지금 여기 위치고 저희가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아, 힘드네요. 지금 시간은 세 시 오십 분입니다. 하바수파이 가든에서, 인디안 가든에서 다시 출발합니다. 어, 지금 해가 좀 구름에 가려가지고 살짝 시원해졌어요. 확실히 그늘에만 가도 시원한데 볕이 워낙 세가지고 여기 바로 밑에 온도계가 있는데 지금 사십 도가 넘었어요. 아, 덥긴 더운데, 아, 과연 돌아가는 길에는 몇 시간이 걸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무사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어두워지기 전에 도착하면 제일 좋은데, 예, 그럴 순 없을 것 같고, 음, 서둘러 가보겠습니다. 조금 걱정스러운 거는 지금 어저께도 이 시간쯤 돼가지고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는데 천둥번개 치고 지금 가야 할 길 앞쪽으로 먹구름이 잔뜩 들이오기 시작했습니다. 천둥번개 소리가 지금 살짝 들리는데 괜찮겠죠? 아, 설마 비가 오겠어요? 우선 서둘러 보겠습니다. 왠지 서둘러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먹구름 무섭습니다. 여기 또 계곡이라서 물이 또 비가 또 내려오면은 확 휩쓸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서둘러 가겠습니다. 다시 삼마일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네 시 반이니까 딱 사십 분 걸렸네요. 저희 아까 전에 내려갈 때도 사십 분 정도 걸렸는데 한 오르막길 치고 양호하게 올라왔습니다. 그나저나 바람이 심상치 않아요. 지금 천둥번개 치고 먹구름이 엄청 많아져가지고 아, 조만간에 비가 올 것 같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간식입니다. 음. 아, 이제 좀만 가면 되기 때문에 마지막 사과 먹고 힘내서 가보겠습니다.
이 지금 천둥 소리가 너무 무서워서 쉬지도 못하겠어요.
아휴, 바로 앞까지 와가지고 비가 좀 있으면 쏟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지금 물만 잠깐 먹고 사과 먹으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상 비 맞아도 되는데, 아, 그래도 뭔가 핸드폰도 있고, 아, 제 핸드폰은 없죠. 음. 무튼 가방도 젖고 하니까 신발도 젖고, 어, 딴 건 다 젖어도 되는데 저는 신발 젖는 게 제일 찝찝하더라고요. 아무튼 서둘러 가겠습니다. 비가 점점 거세지네요. 어, 보온도 할 겸 다시 아노락을 꺼내 입었습니다. 비도 조금은 막아주는 것 같아요. 어, 이대로 좀 더 지나면 위험해질 것 같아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저희 거의 다 올라왔을 때쯤 해가지고 지금 비가 많이 오기 시작해가지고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오, 올라가고 있는데 이렇게 비 오면은 진짜, 근데 아직 멀긴 했어요. 서둘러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다 올라오니까 그래도 비가 좀 그치긴 했네요. 비를 홀딱 젖었습니다. 아, 내려갈 때 저희가 두 시간 사십 분, 두 시간 오십 분 정도 걸렸거든요. 근데 올라오는 길 지금 보니까 두 시간 십오 분 걸렸어요. 올라오는 걸 훨씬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지금.
왕복 한 다섯 시간이네요.
어, 왕복 한 다섯 시간 정도 잡으면 되기는 한데 비가 와서 저희가 좀 급한 마음에 좀 빨리 서두른 것도 있고 그랬던 것 같아요.
원래 휴기, 후기나 표지판 보면 여섯 시간에서 아홉 시간 걸린다고 되어 있거든요.
아, 엄청 빠르게 올라온 겁니다, 진짜.
저희 천둥번개 때문에 <laughs> 무서워서.
아니, 그리고 저희가 오-, 다 거의 다 올라왔을 때 지금 비를 만나서 다행이었지, 아래쪽에 있을 때 비를 만났으면은 진짜 무슨 급류 휩쓸리듯, 휩쓸리듯이 이렇게 막 물이 쏟아져 가지고 되게 위험했을 것 같긴 해요.
네. 네, 길도 좁은데.
어, 그나마 다행입니다. 이거는 진짜 진짜 위험할 뻔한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 말고 뒤쪽으로 몇 팀 쳐져 있던 팀들이 있었는데 어떻게 잘 올라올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저희는 지금 그랜드캐년 잘 탈출해서 올라왔고, 에, 트레킹 코스 재밌게 잘 다녀왔습니다.
네.
어, 여기서 이제 그랜드캐년은 마무리하고 저희 이제 차 타고 다시 숙소 복귀했다가, 어, 내일은 로스앤젤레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장거리 운전을 해야 돼서 또 오늘 푹 쉬도록 할 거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는 로스앤젤레스에서 맑은 날씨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